캐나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는 바로 이것. 제가 그토록 마조렛 미니카로 한번 소장해보고 싶었던 모델 중 하나, 바로 이 람보르기니 센테나리오입니다. 일단 이 람보르기니 센테나리오 같은 경우도 개인적으로 한 번쯤은 마조렛으로 한번 가져보고 싶었던 모델이에요. 마조렛 람보르기니 센테나리오의 디테일은 어떨지도 개인적으로 궁금했고요. 그리고 예전에 마이스터 제품으로 한번 소장한 적은 있었어요. 예전에 마이스터 제품으로 소장한 적은 있지만 이번에 마조렛 제품은 처음이라 저도 어떠한 디테일을 볼지가 개인적으로 궁금해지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람보르기니 센테나리오 이 다이캐스트 한번 전면부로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이 람보르기니 센테나리오 모델의 전면부를 보시면요, 역시 마조렛 제품답게 헤드램프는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죠. 역시 마조렛 제품답게 헤드램프는 클리어 파츠로 마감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에어 인테이크 디테일이나 그리고 사이드 미러도 상당히 재현을 잘해줬어요. 확실히 전면부로 두고 보시면 헤드램프 클리어 파츠서부터 이런 에어 인테이크나 사이드 미러 퀄리티도 훌륭히 잘 재현해줬습니다. 그리고 좀 측면부가 전 다소 좀 아쉬웠어요. 왜냐 이게 측면부의 전륜 타이어가 너무 크다 보니까 좀 차체가 살짝 높은 감이 있는 것 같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솔직히 람보르기니 모델들이 좀 아쉬웠던 게 마조렛 시리즈로는 좀 차체가 좀 높다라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좀 차체가 높은 건 좀 살짝 아쉬운 부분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확실히 마조렛이 좀 개인적으로 이 부분은 좀 아쉽다 생각해요. 왜냐? 전륜휠이 너무 크다 보니까 차체가 높아지는 부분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지만 그래도 마조렛 특유의 그 바디를 그대로 잘 재현을 해주었고요. 그리고 여기 쪽을 보시면 에어 덕트 디테일도 훌륭히 잘 재현해 주었습니다. 확실히 에어 덕트 디테일도 훌륭하게 잘 재현해 주었고요. 그리고 휠 같은 경우도 약간의 이런 스포클로 되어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번 후면부를 보시면요, 후면부에 이런 리어 디퓨저, 후면부에 이런 리어 디퓨저나 이런 테일 램프 도색, 그리고 머플러 팁 디테일도 훌륭히 잘 마감해 줬어요. 확실히 전면부도 상당히 디테일이 훌륭하지만 후면부의 퀄리티도 상당히 나쁘지 않게 재현을 해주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람보르기니 센테나리오 이 다이캐스트에 대해 토탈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이 다이캐스트 같은 경우는 저는 솔직히 한 가지 빼곤 다 만족스러웠어요. 좀 측면부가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상당히 외장재 퀄리티는 훌륭해서 좋았거든요. 좀 측면부의 차체가 높아 보여서 휠이 크다 보니까 이게 측면부의 휠이 크니까 차체가 높아 보이는 감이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외장재 퀄리티는 훌륭했어요. 뭐 헤드램프 클리어 파츠서부터 이런 사이드미러 재현도나 테일 램프 도색, 그리고 머플러 팁, 디퓨저 상당히 훌륭히 잘 마감을 해주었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좀 마조렛 람보르기니 시리즈가 한 가지 좀 개선해야 될 점은 좀 차체가 너무 높아 보인다는 점이 조금은 아쉽게 느껴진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람보르기니 센테나리오 이 다이캐스트에 대한 저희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캠방!